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어느 정도 지금 뭐 목금 단기 조정, 급등에 따른 조정이 일단 예상이 됐으나 장 초반 시장이 또 급등을 하고 그 급등을 어느 정도 또 반납을 하고 하는 과정을 지금 이거래일 연속으로 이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단기 조정을 조금 특이한 방법으로 받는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조금 이제 다음 주 시장 걱정이 되는 거는 금요일 미증시가 또 한 번의 큰 폭의 하락이 발생했다는 점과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확진자 수가 지금 계속해서 더 늘어나서 현재 확진자 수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지금 나라가 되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다음 주 미국의 확진자 수 어느 정도로 또 감소폭을 보여줄지 아니면 더 확산세가 일어날지 함께 체크해야 할 그런 부분입니다. 일단 명확한 점은 지금 이 사태에 대한 완전한 바닥을 잡았다고는 볼 수는 없겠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일단 단기 바닥은 잡았다는 겁니다. 동학개미운동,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저가 매수의 기회라 생각하고 지금 계속해서 개인의 자금이 많이 들어오는 이런 상황, 동학개미운동의 중심에 서 있는 그리고 초우량주들, 과연 이번에는 개미 군단의 승리가 될 수 있을까요? 일단 전반적으로 지난주 흐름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다음은 삼성전자 뿐만이 아니죠. 제가 바닥에서 지금 한번 기회를 노려볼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만 사천팔백 원 그리고 사만 삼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의 반등이 일어나서 지금 오만 원 언저리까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음봉이 계속해서는 발생이 하고, 발생은 하고 있지만은 플러스권으로 일단은 마감을 한 그런 뭐 조금 변동성이 있는 보합권 정도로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지금 뭐 많은 분들 그리고 많은 뭐 다른 방송이라든가 언론에서도 지금 삼만전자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많아요. 하지만은 지금 일단 오만 원 이 일 번 구간에 대한 저항을 확인을 하러 가는 오만전자를 향해서 일단은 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 저, 단기 저점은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번 구간에 대한 기준은 일봉이 아닌 주봉 캔들의 기준을 보셔야 돼요. 보시면 이 지난주 음봉으로 큰 하락을 발생을 시킨 후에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번 구간에서의 장대 양봉이 나오는 그런 형상으로 금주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 저항에 대한 움직임도 똑같이 제가 제시해 드린 대로 큰 틀에 벗어나지 않는 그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죠. 단기 저항 일 번 구간, 일단 바닥을 만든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죠. 사만 삼천백오십 원에서 사만 이천팔백 원 구간에서의 일단 뭐 흐름을 보시면은 쌍바닥을 만든 그런 격이죠. 바닥을 일단은 잡고 나서 이 번 구간까지 저항을 확인하고 돌파 후 이 번 구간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에서 사만 육천 원 구간에 대한 단기 저항 돌파 후 지지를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일단은 오만전자가 빨리 일단은 대어주는 그런 흐름이 중요합니다. 이 구간에서 일단 저항이 또 한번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다음 주 흐름 일단 중요한 거는 이 번에 대한 지지 확인, 그리고 일 번 구간에 대한 저항 어느 정도 발생할 수 있는지를 눈여겨봐야 된다는 거죠. 현재 뭐 대략적으로는 삼성전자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이 번 구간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갔다면 어느 정도 각기 다 틀리겠지만은 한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권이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별반 다르지가 않죠. 일 번 구간 그리고 이 번 구간에 대한 지금 확인이 되고 일 번 구간까지 하이닉스는 삼성전자보다 조금 빠르게 그리고 어느 정도의 움직임도 나오고 저항을 확인하고 있는 그런 단계예요. 하이닉스도 뭐 비슷하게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마찬가지 하이닉스도 아래 이 번 구간 우리가 바닥권이라고 승부를 한번 걸어봐도 된다는 그 구간은 주봉의 기준으로 보셔야 되는 거죠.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또 일단 수익권에서 계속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기 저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일 번 구간 돌파, 바닥 확인, 그리고 돌파 후 이 번 구간에 대한 지지 확인, 동시에 아까 일봉상에서 설명드렸던 일 번 구간에 대한 자, 이 구간이죠. 팔만 팔천 원에서 팔만 오천구백 원에 대한 저항을 동시에 지금 단기 지지 그리고 조금 중기적으로 저항 같은 구간에서의 지금 힘겨루기가 일어나고 있는 그런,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월요일 시장 뭐 어느 정도 시가가 형성될지는 두고 봐야겠지만은 짧게는 이렇게 세 가지 이제 가능성의 시가 형성을 먼저 확인하고 시장에 대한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자, 현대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지금 칠만 육천칠백 원에서 육만 팔천삼백 원 구간을 바닥을 확인을 하면서 지금 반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바닥 잡고 일 번 구간, 이 번 구간 똑같이 제시를 해드렸어요. 이 번 구간에 대한 지금 지지 여부가 지금 어느 정도 확인이 될지 다음 주 포인트가 일단은 될 겁니다. 현재 일단 차트들에 대해서는 새롭게 끄고 할 만한 그런 라인들은 없어요. 지금 제가 맨 애초 끄어드린 그리고 바닥권, 일단 현재로서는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그리고 진입, 미리 미리 진입을 다 말씀을 드렸죠. 지나고 나서 제가 그어드린 라인이 아니라 요때부터 제가 삼성전자가 나가고 이때는 확실히 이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사만 사천팔백 원 밑에서 이제 주가가 형성되지 않는다면 관망을 하고 사만 사천팔백 원부터 저가 매수로 진입을 해 볼 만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벌써 한 이 주가량 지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수익을 보고 계시는 구간이죠. 일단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게 지금 삼성전자, 뭐 큰 우량주, 하이닉스 뭐 이런 종목들만 볼 게 아니라 뭐 레버리지, 인버스 이런 걸 같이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레버리지가 레버리지라든지 일반 그냥 한 배짜리라든지 상승을 기초로 하는 이제 추종하는 그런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비슷한 모양으로 올라오고 있지만, 반대로 봐야 될 게 예를 들면은 지금 뭐 코스피는 아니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라인이 무너지게 되면 추가 하방이 나오고 현재 고점을 어느 정도 형성을 하고 하락 국면에 일단 단기 조정이라도 어느 정도 접어들었기 때문에 일단 시장은 인버스가 고점을 만든 만큼 바닥을 형성을 하고 지금 일단 반등이 나오는 그런 추세라고 확인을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인버스 좀 큰 틀에서 보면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구천오백사십오 그리고 구천이백삼십오 이 구간이 지금 장기적인 저항권이에요. 일단 고점을 갱신을 하기는 했지만 이 라인을 캔들이 정확하게 돌파를 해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라인을 돌파를 해준다면 우리 시장 더 큰 하락이 일단은 발생할 수 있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인버스 관련 이티에프들도 고점을 어느 정도 만들고 지금 그에 따른 하락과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반면에 또 같이 보셔야 될 게 우리 동학개미운동 하면서 삼성전자 그리고 뭐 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종목들의 개인 투자자의 순매수가 대거 들어왔었어요. 하지만은 금주부터 조금 달라진 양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게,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포지션을 이제 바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수 상위에 지금 레버리지라든지 그런 상승의 코덱스 이백 뭐 이런 상승의 기초를 둔 그런 지금 이티에프 상품들에 대한 매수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인버스, 코덱스 인버스 이런 식으로 지금 인버스 이티에프에 지금 많은 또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는 코스닥을 봤지만은 이번에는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를 한번 보시면은 이것도 제가 라인을 그어드렸죠. 단기적으로 뭐 보셔도 지금 저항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일 번 구간 그리고 이 번 구간. 일 번 구간에 대한 첫 번째 지지가 나오고 그 다음 나오면서 이탈이 확실히 나오면 제가 그 다음 이 번 구간으로, 이 번 구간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역시 구천 원 이하로 발생이 되는 이 번 구간으로 바로 내려왔습니다. 이게 내려오면은 그만큼 우리 시장 반등이 일어난 그런 지금 흐름이죠. 그리고 또 한 번의 급락이 나온 후 목요일 우리 시장과 같이 비교를 해보세요. 반대로 목요일 지금 이탈이 수요일날 일어나고 목금에 걸쳐서 반등 시도를 위한 저항을 확인을 하고 있는 그런 지금 단계입니다. 그만큼 인버스가 지금 저항을 확인한다면은 우리 시장은 반대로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그런 단기 조정, 단기 하락에, 단기 급락에 따른 지금 어느 정도의 기술적인 반등을 위한 지금 저항 돌파를 시도한다면은 반대로 우리 시장은 단기 급등에 따른 어느 정도 지지를 또 확인을 하는 단기 조정 국면에 지금 목요일과 금요일 시장의 흐름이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좀 신기하시죠? 지금 지수뿐만 아니라 이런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상품 같은 경우에도 인버스, 레버리지 할 거 없이 제가 라인 그어드린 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차트의 흐름들. 일단 다음 주 월요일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이번 주 고비는 잘 넘겼지만은 다음 주 지금 더 큰 고비를 앞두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저항이 계속해서 확인이 되고 더 큰 하락이 나와야 우리 시장 더 확실한 반등의 조건이 나올 겁니다. 현재로서 삼성전자 지금 오만 원을 문을 두드리려고 노력 중인데 쉽지 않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하이닉스 다음 것처럼 삼성전자 이번에 차례겠죠. 다음 주 조금 뭐 조정이 있을 수는 있지만은 하루빨리 일 번 구간 위로 일단은 먼저 회복하는 게 우선시 첫 번째 나와야 될 그런 흐름입니다. 자, 영상 여기서 그러면 마무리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